임영웅이 이서진 선배를 쉽게 제치고 30억원 이상 넘는 독점계약 체결 성공. 또 삼성과 재계약, JYP 박진영과 따로 만남, 이부진, 삼성, JYP, 임영웅 3대 세력, 삼각형. 임영웅 광주의 팬들은 10일 예정된 콘서트를 준비하느라 분주하다. 밀접한 소식통에 따르면 임영웅이 콘서트 준비로 바쁜 와중에도 이서진 선배를 제치고 30억 원에 이르는 새 광고 계약을 체결했다고 전했습니다. 임영웅이 음악부터 광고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영향력을 행사해 임영웅을 섭외한 한국은행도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임영웅은 최근 신한은행에 의해 이서진 선배를 대신해 협업을 위해 발탁되었습니다. 신한카드는 팝스타들의 이미지로 디자인된 신용카드 출시부터 카카오톡을 포함한 모든 앱 플랫폼에서 임영웅의 상품 구매자들에게 특별 할인 혜택 정책까지 파트너십을 바탕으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임영웅의 팬들은 앨범, 응원봉, 티셔츠 등 다양한 관련 상품들을 쇼핑할 수 있으며 신한은행 자체에서 포인트를 적립받을 수 있습니다. 신한카드 관계자는 임영웅의 팬 전용으로 디자인된 신용카드 서비스 출시는 뜻깊은 협력이라며 고객들의 더 좋은 경험과 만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은 신한은행과 협력뿐만 아니라 삼성, JYP 엔터테인먼트 등 국내 유수의 그룹 간담회에도 참여했습니다. 임영웅은 최근 이부진 신라호텔 회장으로부터 선천성 심장질환 어린이들을 위한 새로운 후원 프로젝트 론칭 파티에 초대받았습니다. 이부진 이사장은 임영웅을 비롯한 자선사업에 많은 기여를 한 아티스트와 게스트를 모두 초청했다며 임영웅의 영향력이 우리 국민들에게 더 많은 가치를 만들어줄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 방탄소년단 송영민은 대한민국 파워풀한 청춘의 삼각세대라고 합니다. 임영웅은 지난 5월 30일부터 6월 6일까지 진행된 팬앤스타 6월 첫째 주 트로트 랭킹 투표에서 2722만 1270표를 얻어 1위에 올랐습니다. 팬앤스타는 아티스트가 트로트 남자 랭킹에서 5주 연속 1위를 하면 지하철 2호선 42개 역 전광판 축하 영상을 상영합니다. 또 10주 연속 1위를 하면 명예의 전당에 입성합니다. 특히 지하철 2호선이나 홍대역 등 주요 중심지에 위치한 전광판을 통해 수상 소식을 알리며 다양한 특전을 제공합니다. 임영웅의 1위 소식에 투표에 참여한 팬들이 팬앤스타 공식 문자메시지함을 통해 축하 인사를 쏟아냈습니다.